오, V50 ThinQ 듀얼스크린. 게임을 하면 얼마나 할 수 있을까? 갈 때까지 가보자. 안녕하세요, 테크유튜버 꿀단지PD입니다. 우여곡절끝에 LG의 V50 ThinQ가 5월 10일 드디어 시장에 나왔습니다. V50 ThinQ는 액세서리이긴 하지만 듀얼 스크린을 사용할 수가 있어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게 듀얼 스크린을 사용할 때 배터리 성능이 얼마나 될 것인가와 V50 ThinQ에 대한 광고에 게임 얘기가 많이 나오다 보니까 게임패드를 사용하면 역시나 얼마나 게임을 할 수 있을까에 대한 질문이 끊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듀얼 스크린을 장착하고 모두 켠 상태에서 배틀그라운드 모바일을 게임패드를 연동해서 배터리가 0% 될 때까지 무한반복 하겠습니다. 이번 테스트를 통해서 듀얼 스크린 사용 시에 배터리 성능이 어느 정도 되는지 확인함은 물론이고 1시간과 3시간이 경과할 때 제품의 온도를 측정해서 발열 관리도 어느 정도 되는지 측정을 합니다. 테스트 조건은 비행기 모드를 켠 상태에서 와이파이를 연결했고 다른 요소는 모두 꺼뒀습니다. 그리고 DTS:X 3D 입체음향은 켜뒀어요. 화면 밝기는 둘 다 100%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일단 배틀그라운드 모바일을 켜겠습니다. 배틀그라운드 모바일은 아직 공식적으로 전용 패드를 지원한다는 기사가 뜨진 않았는데 일단 지금 업데이트를 해보면 보시는 것처럼 전용 게임 패드가 열립니다. 전용 게임 패드를 이용하면 따로 설정을 하지 않아도 게임을 바로 사용할 수가 있어요. 게임 내 설정은 화질은 HDR 고화질, FPS는 울트라를 설정한 상태에서 anti-aliasing을 활성화시켜 두었습니다. 게임을 얼마나 하게 될지 모르겠는데 게임 시작을 누르고 타이머를 시작하고 전원선을 뽑겠습니다. 네. 지금은 배터리 100% 상태고요. 게임을 계속 해볼게요. 게임을 한 지 1시간이 조금 지나가고 있는데 캐릭을 잠시 엎드려 놓고 배터리를 확인해보면 지금 76%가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1시간이 지났기 때문에 발열도 한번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지금 디스플레이부의 발열을 체크해보면 41도에서 42도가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41도대가 나오네요. 그 다음에 잠깐 뒤로 돌려서 후면도 확인을 하겠습니다. 네, 케이스가 듀얼 스크린이 덮지 않는 부분을 체크를 해보면 역시나 40도에서 41도 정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온도는 3시간이 지났을 때 다시 한번 체크하겠습니다. 게임을 시작한 지 2시간이 지났는데 지금 배터리는 45%가 남아 있습니다. 2시간 정도 게임을 해보니까 게임패드가 분명히 편해요. 이 위쪽에 화면이 집중할 수 있어가지고 좀 시야가 넓어졌다 그래야 되나? 적을 쉽게 발견하고 사격을 할 때 특히 먼 거리에서 좀 유용하긴 한데 지금 패드가 기능을 완벽하게 지원하진 않아요. 대부분의 기능을 지원하기는 하는데 낙하산에서 뛰어내리기나 맵 확인 또는 인벤토리, 즉 가방 확인 등을 할 때 버튼이 없어서 위에 화면을 터치해야 되거든요. 아마 그런 부분은 지금 이 배틀그라운드 모바일의 전용 게임패드가 튜닝 중이라고 하더라고요. 아직 공식 발표된 건 아니에요. 지원을 하고 있는데 이게 조금 더 개선돼서 나오면 그런 부분까지 다 지원을 할 것으로 생각은 되는데 아직까지는 약간 불편한 감은 있고, 물론 이 하나로 게임을 할 때보다는 조금 더 게임을 잘 할 수는 있습니다. 지금 게임을 시작한 지 3시간하고 4분이 조금 지나고 있는데 배터리는 11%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3시간이 지났으니까 온도를 다시 한번 체크하겠습니다. 디스플레이 부분에 온도를 체크해보면 대략 한 42도, 43도까지 나오고 있고요. 잠깐 뒤집어서 뒤쪽의 온도도 체크해보면 40도를 조금 넘습니다. 뭐 온도는 크게 변화는 없는데 디스플레이 부분은 약간 온도가 올라가서 42, 3도까지 나오고 있고, 뒤쪽은 41도까지 나오고 있네요. 뭐 발열 관리 자체는 뭐 그럭저럭 잘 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게임을 지금 3시간 넘게 하다 보니까 이 무게감이 조금씩 느껴지고 있어요. 시간이 갈수록 다른 스마트폰보다 조금 더 이 듀얼스크린 때문에 무게가 있다 보니까 뭐라 그럴까, 손목에 가는 부담이 조금 더 있다 그래야 되나? 게임을 계속 하는 데 있어서 약간 뭔가 거북하고 뭔가 스트레스가 가기는 해요. 무게감이 확실히 느껴집니다. 배터리가 10%가 되는 순간 듀얼 스크린이 꺼졌어요. 듀얼스크린 설정 자체가 10% 미만에서는 사용할 수 없게 되어 있거든요. 듀얼 스크린이 꺼졌고 시간은 3시간은 7분 정도가 흘렀습니다. 듀얼 스크린으로 배틀그라운드 모바일을 할 수 있는 거는 여기까지니까 테스트는 여기서 종료하겠습니다. V50 ThinQ에 듀얼 스크린을 장착해서 배틀그라운드 모바일을 최고 옵션으로 계속 했는데요. 내용을 정리해보면 사용시간은 3시간이 조금 넘었고 온도 체크에서는 보통 40도에서 41도 정도 기록을 했고 최고 43도까지 보이기도 했습니다. 듀얼 스크린을 장착한 것을 감안하면 사용시간은 이 정도면 준수하다는 생각이 들고 발열 관리도 제법 괜찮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게임을 하면서 아쉬웠던 점은 무게감이 있어서 약간 거북할 수 있다라는 점과 아래쪽 디스플레이에 있는 게임패드를 계속 사용하면서도 위쪽에 있는 디스플레이를 필요할 때 계속 터치해줘야 된다는 불편함이 있어서 게임패드가 조금 더 개선이 필요하기는 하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V50 ThinQ의 듀얼스크린 게임 테스트는 여기까지입니다. 안녕! 잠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하셨나요? 빠른 테크 정보와 특이한 실험이 있는 꿀단지TV를 계속 만나보세요. 이미 눌렀다고요? 감사합니다.